보다 우리와 함께한 자가 더 많다. 여러분 혹시 이번 주에 중요한 일을 하게 된다면 긴장되고 걱정된다면 오늘 말씀처럼 우리와 함께한 자가 더 많다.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고 주의 천군천사가 동원되고 하나님 나라 임할 것을 여러분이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 말씀 제목은 영원한 응답받을 중직자입니다. 여러분들 잠깐의 응답이 아니라 영원한 응답을 받아야겠습니다. 올해의 목표도 영원한 응답이기 때문에 여러분 영원한 응답받는 중직자의 말씀 붙잡아야겠는데, 첫째로 성경에 보니까 영원한 응답을 받은 중직자의 증인이 나오는데 그게 바로 오바댜입니다. 근데 오바댜는 영적 분위기가 좋을 때 이 응답 받은 게 아니라 구약에서 가장 영적으로 흑암이 역사할 때 영원한 응답을 받았어요. 아합 시대에 우상 숭배가 심하고 그리고 재앙이 오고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증거하는 선지자들 죽이는 그 시대에 오바댜는 영원한 응답받은 중직자인데, 첫째로 이세벨을 통해서 아합이 여호와 하나님 증거하는 선지자들을 죽이는 그 시대에 오바댜는 왕의 신하였지만 몰래 참된 선지자 백 명을 깊은 산 굴에 숨기고 먹을 것을 주면서 이들을 살렸습니다. 이 살린 것이 어떤 영향으로 왔냐면 훗날 두 번째, 바알 아세라에게 무릎을 꿇지 않은 칠천 제자를 찾는 응답을 받는 헌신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전도자의 보호자, 동역자, 식준이 되면 훗날 세상 흑암에 무릎 꿇지 않는 제자를 세우는 응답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오바댜는 당시의 전도자였던 엘리사를, 아니, 엘리야를 최고로 돕는 중직자였고, 엘리야 이후에 엘리사를 또 최고로 돕는 중직자가 되었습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들은 우리 선교 목사님 계실 때도 최고의 중직자였듯 제가 담임 목사일 때도 어, 최고의 중직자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네 번째 보니까 가장 흑암이 역사했던 시대였으나 결국 구약에서 가장 렘넌트 전도운동에 응답받았던 도단성 운동의 주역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한 명이 영원한 응답받는 중직자 되면 가장 어려운 흑암의 시대에 최고의 응답을 받는 주역이 되는 겁니다. 우리 성도 모두가 이 주역이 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영원한 응답을 받으려면 두 가지 미션 오늘 여러분들이 기억해야겠습니다. 첫 번째는 영원한 응답의 시작은 뭐냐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답을 붙잡는 거예요. 이게 예배 승리의 기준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예배를 통해 예배 마치고 이제 돌아가잖아요. 하나님이 내게 주신 답을 붙잡아야 돼요. 그럼 여러분 오늘 승리한 거고요. 여러분 한 주간도 승리하게 될 거예요. 예배를 통해 하나님이 내게 주신 답을 딱 붙잡으면 그 말씀은 여러분에게 마음에 담겨서 각인이 될 겁니다. 각인된 대로 앞으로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원한 응답이 이제 오게 될 거예요. 오늘도 여러분 예배를 통해 여러분 각자의 사정은 다르지만 하나님이 내게 부림절의 축복을 누리라는 것이구나. 이거를 여러분의 답으로 붙잡은 여러분들에게 말씀이 복음이 각인되고 이거대로 응답될 거예요. 이거를 여러분이 계속 지속하다 보면 <clears throat> 뿌리가 내리게 될 겁니다. 여러분 뿌리 내린 대로 열매를 맺게 될 거예요. 우리가 불신앙의 각인이 아니라 말씀이 각인된 대로 복음이 뿌리 내리면서 <clears throat> 여러분들의 가족, 가정과 후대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게 될 겁니다. <clears throat> 이게 이제는 여러분들에게 체질이 되어서 이제는 여러분들의 앞으로의 살아갈 운명을 바꾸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각인뿌리 체질이라는 영원한 응답의 시작은 예배를 통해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으로 답을 얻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 아, 부림절의 축복을 누리라는 하나님의 언약을 딱 붙잡았잖아요. 이게 여러분에게 답이 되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clears throat> 오늘 강단의 서두에 말했잖아요. 여러분, Sunday Christian 되지 말고 all day Christian 되라. 그러니까 주일만 예배 붙잡고 승리가 아니라 이제 매일매일 여러분 현장에서 영적 싸움해야 되고 현장에서 여러분 승리하도록 말씀으로 답을 잡았다면 이거 잡고 여러분이 기도하면 하나님은 <clears throat> 그 짧은 시간이지만 여러분에게 최고의 힘을 주실 것입니다. 예전에 은혜 받은 추억에 빠지지 말고 오늘 하나님이 준비하신 최고의 힘을 얻으시기 바랍니다. 자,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오직 성령이 임하시며 권능받고 땅까지 증인되리라. 여러분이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시간에 하나님은 여러분 안에 성령으로 충만하게 역사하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안에는 불신앙이나 인본주의, 상처가 이런 사탄의 망대가 다 무너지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이게 바로 내 안에 성삼위 하나님이 임하고 보좌의 축복과 시대 살릴 능력이 임하는 거예요. 이렇게 성령 충만, 기도할 때. 이렇게 여러분이 성령 충만하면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에 이렇게 하나님의 성령을 힘 얻으면 귀신의 세력이 떠나갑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속이려고 하고 마음을 무너뜨리게 하는 악한 흑암 권세가 무너지고 여러분의 모든 발걸음에 흑암 세력 저주 재앙이 무너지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느니라. 이번 한 주간 매일 하나님을 만나는 여러분들의 삶에, 여러분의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날이 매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 자, 여러분들의 모든 상황 가운데 어려움을 겪는 일도 또 중요한 일도 모든 상황 가운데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 합력해서 선을 이루게 될 거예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잠깐 고난을 허락하신 것은, 막을 수 있는데 허락하신 것은 하나님은 악한 분이 아니잖아요. 선한 계획을 이루시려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상황 가운데 여러분을 성령으로 인도하시고 여러분에게 성령으로 역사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간 예배를 통해 하나님이 내게 주신 답을 붙잡고 매일매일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룰 거예요. 자, 이렇게 영원한 응답받을 미션이 두 가지예요. 예배를 통해 하나님이 내게 주신 답을 붙잡고 매일매일 기도로 하나님 주시는 힘을 얻어라. 자, 이렇게 하면 세 번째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은 이제 중요한 절대망대가 될 것입니다. 절대망대가 된단 말은 오늘 본문 열왕기하 육 장 십육 장 십육 절 말씀처럼 이제 여러분 있는 곳에 흑암의 세력보다 여러분과 함께한 자가 더 많아지게 됩니다. 그 말은 여러분 때문에 그곳에 하나님 나라 임한다는 거예요. 우리 성도 여러분 때문에 우리 교회에 하나님이 함께함과 우리와 함께한 자도 많게 되고, 여러분 때문에 여러분의 가정과 모든 가는 발걸음마다 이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clears throat> 여러분은 교회 살리는 망대가 될 거예요. 하나님은 예배를 통해 답을 붙잡고 매일매일 기도로 하나님을 만나는 여러분을 통해 교회 살리는 망대가 될 겁니다. 예, 두 번째는 후대 살리는 망대가 될 것입니다. 이렇게 전도자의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의 모습을 우리 후대들이 보고 언약이 담기게 되는 거예요. 그때 제 첫째 아들 기현이한테 그런 얘기했어요. 솔직히 말해봐. 엄마 아빠가 교회 주일마다 끌고 가지 않고 너 맘대로 해봐. 그럼 너 주일날 교회 갈 거야 안 갈 거야? 그랬더니 그래도 주, 주일은 예배는 드려야죠. 이런 거예요. 아, 다행이다. 하나님 더 늙어도 변하지 않게 해주세요. 그랬거든요. 예. 그러니까 후대가 아까도 말했듯이 부모님의 또 선생님의 앞모습이 아니라 뒷모습에 영향받는다고 했잖아요. 잔소리, 교회 가라, 예배해라, 기도해라는 잘 안, 안 담기는데 삶의 모습이 메시지로 담기는 거예요. 여러분의 이 삶이 후대에게는 은혜의 망대로 세워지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로 이제는 여러분들 제자, 제자 세우는 망대가 될 겁니다. 여러분들을 하나님이 제자로 불렀고 하나님은 제자에게 제자의 응답 주세요. 앞으로 여러분에게 많은 현장에 구원받을 제자들이 붙여주실 것이고, 마지막 네 번째, 이제 여러분은 빛의 경제의 망대를 세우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교회를 살리며 전도와 선교할 수 있는 빛의 경제 응답을 여러분들에게 주셔서 우리 성도 여러분들의 업과 경제는 전도 선교를 해야 되는데 자꾸 돈이 발목 잡는 게 아니라 발판되는 응답을 받게 될 거예요. 그게 로마서 십육 장에 나오는 보호자, 동역자, 식주인입니다. 자, 이러한 절대망대, 싸우지 않고 승리하는 축복 누리도록 예배와 기도로 이번 한 주간 영원한 응답 모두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이 이 시대의 오바댜와 같은 영원한 응답받는 중직자들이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와 후대와 현장 살리는 절대 망대로 서도록 예배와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을 매일 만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